다행이다.
아, 까파 다 깨졌다.
아슬아슬했네.
시체 먹으면 되죠.
카고팔인데.
아, 얘네 왜 여기서 튀어나와?
자기장, 자기장 삼십오 초.
총 좀 바꿔야겠다. 드디어 총을 바꾸네.
까파 남은 거 있나요?
터져가지고 얘, 얘 보셔야 돼요, 얘.
어, 다행이다. 자기장 십 초 가야 돼요.
십오 초. 고고고. 바로 고고고고고.
전, 전 뛰어갈게요.
네네네. 자기장 끝에, 와, 뭐야?
아, 저도 갈게요. 뛰어갈게요. 저도 뛰어갈게요.
끝에 걸칠게요.
아니,
앞에 해우소 조심. 왼쪽.
다섯 컬. 아, 양각이다, 잘못하면.
아이고. 들어가겠습니다.
네.
음.
바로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잘 잡을 수 있어요.
저 해우소에 있는데.
우리 넷, 저기 둘,
What?
여섯. 세 명이 한, 셋이 한 팀 더 있어요. 세 명 한 팀.
파란색 조심.
하나 킬.
잠시만, 저 지나갈게요.
하나 바위로.
잠시만요. 차 소리 나거든요?
차 오십, 애니.
멈췄다.
뒤에서 쏘는 건가?
바위, 바위.
우리 삼십 초 남았어요.
하나 기절, 바위 기절. 뒤에 쏜다, 뒤에 쏜다, 뒤에, 뒤에 쏴요.
쏜다. 네, 맞아요. 육십. 정확한 위치 몰라요. 소음기.
담벼락, 담벼락. 담벼락. 팔십 담벼락.
저희 가야 돼요.
가죠?
와, 쏘는 거 봐. 아, 못 살겠는데?
가죠? 하나 나가면
뭐야, 이거.
아이고, 벤치, 벤치, 벤치.
너무 아파.
불 또 남의 박죠?
아, 아, 자기장, 저기, 삼백. 삼백 한 마리, 삼백 한 마리. 왼쪽에. 왼쪽에. 엔더블유.
두 명 남았어요.
하나 더 있는데요?
두 명 남았어요.
아니요, 하나 남았어요, 하나.
하나? 아, 하나 기절이구나.
저 아까 삼백 방향 죽었나?
저건가?
제가 한번 몸으로 뛰어볼게요.
아까 오른쪽 도로 뛰던 애 죽었나요?
네, 도로 뛰던 제가 잡았어요.
네.
아까 삼백 저 수류탄 던져볼게요.
저 이거 그냥 사이 안전하게 있죠. 위험한 거 하지 말고.
씨, 얘 뚝배가 있을 것 같았어.
어째요?
앞에.
삼백십. 담벼락에 있나 보다.
어차피 저 나와야 되니까 가만히 있어야겠다.
괜찮아요. 예, 쟤네 나와야 돼.
애답이에요.
어차피 이쪽이라 카구팔 이상이면 딱 그냥 죽어요. 연막, 연막분이 다 썩을 것 같아.
두 대.
힐하고, 나오면은 어차피.
근데 얘는 어차피 어디를 돌아도 죽어서.
차. 와, 그로자 반동 봐.
그냥.
나이스.
나이스.